자, 문제를 봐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문제 유형, 첫 번째 유형은요. 빈칸에 들어갈 문장을 순서대로 배열하는 문제인데요. 문제가 이렇게 출제됩니다. 실제로 제시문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우리가 어휘 파트 풀었을 때 괄호 안에 어떤 어휘가 들어가는 게 좋겠어? 요거 풀어보는 경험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 문제는 괄호 안에 어떤 문장이 들어가는 게 좋겠어? 요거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요 제시문 읽으시면서 괄호 안에 어떤 문장이 들어가야 할지 보기의 문장 중에서 골라서 집어넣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 보기에 해당하는 선택지는 이런 방식으로 제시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사실상 좀 읽어야 되는 분량이 많다라는 건데요. 다 읽으면서 풀 수는 없죠. 그래서 이 문제도 어떻게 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 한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좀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한 편의 글이 예를 들어서 5개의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하나의 글을 5개의 문장으로 구성하고 있다면 우리는 1번 문장과 2번 문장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2번 문장이 반드시 이 자리에 와야만 할 이유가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흥부전의 경우 옛날 옛날에 흥부가 살았습니다 같은 첫 번째 문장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문장으로 어떤 문장이 와야만 할까를 생각해 보면 사실 올 수 있는 문장은 대단히 많다는 겁니다. 옛날 옛날에 흥부가 살았습니다 다음에 놀부도 살았습니다가 와도 되고요. 그 흥부는 착했습니다가 와도 되고요. 흥부는 둘째였습니다가 와도 되고요. 흥부는 나중에 복을 받았습니다가 와도 그 글이 흥부전이라는 데는 별 문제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상 어떤 문장이 왔을 때 더 논리적이고 더 자연스러운가를 판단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번 문장 자리에 반드시 와야 되는 문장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번 문장이 이 자리에 오는 이유는 2번 문장이 1번 문장과 3, 4, 5번 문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유사성이 높고 상대적으로 연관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즉, 2번 문장이 이 자리에 오는 이유는 2번 문장이 반드시 이 자리에 와야만 해서가 아니라 1번 문장 간의 내용적 유사성, 1번 문장과의 내용적인 연관성이 상대적으로 다른 문장보다 높기 때문이라는 거죠. 더 쉽게 다시 정리해드리면 2번 문장의 자리를 결정하는 것은 그렇죠. 1번 문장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문장과 문장 간의 거리, 문장과 문장 간의 거리는 내용적인 유사성, 내용적인 연관성이 결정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고요. 괄호 앞뒤의 문장을 정확하게 읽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문장들 간의 거리가 유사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연관성이 높다는 건 뭐냐?
유사한 내용이 전부 다 끝난 다음에 상반된 내용이 붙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상반된 내용이 다 끝난 다음에 화제가 전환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이야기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글을 반드시 이런 순서대로 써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즉, 뭐 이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왔다 갔다 해도 되기는 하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답을 찾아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유사한 내용을 다 끝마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상반된 문장들을 붙여나가셔야 되겠고요. 상반된 내용이 다 끝난 다음에 화제가 전환된다라는 이 원리에 따라서 다음 문장 다음 문장을 이어붙이는 방식으로 전개하셔야 되겠습니다. 학생들 중에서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뭔가 주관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뭔가 최적의 연결 관계를 찾아내겠다라고 야심차게 접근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절대로 권하고 싶지 않은 방법이고요. 철저히 선택지에 의존해서 선택지 순서대로 따라가는 방식으로 접근하셔라 라는 말씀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기역 부분의 앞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문장과 문장 간의 거리는 내용적인 유사성이 결정하는 거니까요. 기역 앞문장 한번 보도록 하죠. 기역 앞문장 보시면 투기적인 차입자는 현재 소득으로 부채의 이자는 갚을 수 있지만 원금을 갚으려면 새로 빚을 지거나 보유자산을 팔아야 하는 채무자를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투기적인 차입자는 현재 소득으로 이자는 갚을 수 있지만 원금을 갚지는 못하는 채무자를 우리가 투기적 차입자라고 표현한다는 것이죠. 내가 읽은 내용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읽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이 문장을 읽으면서 나는 조금도 주관적인 생각이 개입되지 않아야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내가 읽은 내용하고 가장 유사한 내용을 여러분들께서는 고르시면 될 텐데요. 가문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차입자들이 빚을 감당하지 못하고 보유한 건전자산까지 모두 팔아넘기면서 금융위기가 시작되는 시점을 민스키 모멘트라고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내가 읽은 내용이 뭐였냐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투기적인 차입자는 이자는 갚지만 원금은 갚기 어려운 사람들이 돈을 빌렸을 경우 투기적 차입자라고 한다고 했는데 빚을 감당하지 못하고 건전자산까지 팔아넘기면서 금융위기가 시작되는 지점을 무엇이라고 한다라고 가문장에 써 있었습니다. 나문장도 한번 볼게요. 이 유형은 미래에는 자산의 가치가 올라서 이자와 원금을 모두 갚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며 자신의 능력을 초과해서 과도하게 빚을 내 자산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이자와 원금을 자산의 가치가 올라서 모두 갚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써 있다는 것을 꼭 확인해 주세요. 다음 문장도 보겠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투자한 자산의 가치가 예상만큼 오르지 않거나 또는 금리가 급상승하게 되면 지급불능 상태에 빠져서 폰지 차입자로 전락할 가능성이 있는 유형이라는 겁니다. 폰지 차입자가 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들보다, 이 유형보다 더 낮은 상태, 더 힘들고 어려운 상태, 더 괴로운 상태의 차입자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근데 내가 읽은 내용은 이자는 갚을 수 있는데 원금은 안 되는 사람을 여러분들께서는 읽으셨잖아요. 그쵸? 자, 그렇다면 나문장과 다문장이 여러분들 좀 헷갈리실 텐데요. 나문장은 이자와 원금을 나중에 갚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이고요. 다문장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급상승하게 되면 더 안 좋은 상태가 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럼 현재 금리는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죠. 금리가 올랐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될 테니까요. 따라서 기역 자리에는 다문장이 들어가는 선택지가 정답일 확률이 99.9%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각각의 문장들을 읽을 때 얼마나 정확하고 얼마나 담백하게 읽어야 되는지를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하게도 이자는 갚을 수 있는데 원금은 못 갚는 사람들이라고 제시하고 있으니까요. 그에 해당하는 내용과 가장 유사한 것을 아주 세심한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골라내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니은 앞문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 앞문장 보시면 폰지 차입자는 현재 소득으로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도 갚을 수 없는 가장 불안정한 채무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와 관련된 내용을 이미 확인했습니다. 이자와 원금을 모두 갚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자산의 가치가 올랐을 때 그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과도하게 빚을 내는 사람이 바로 이 폰지 채무자의, 폰지 차입자에 해당하는 것이죠. 따라서 니은 자리에는 나문장이 들어가는 것이 적합하다. 왜냐하면 명확하게 이자와 원금을 모두 못 갚는 사람이라는 정보를 우리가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기까지 확인한다면 정답은 5번이 된다는 것 아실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 정답을 맞췄냐 틀렸냐와 무관하게 우리가 이 문장 배열 문제에서 문장 집어넣는 문장 삽입 유형을 풀 때 괄호 앞문장 또는 괄호 뒷문장, 괄호 앞문장으로 정확하게 정답이 보이지 않는다면 괄호 뒷문장까지도 아마 보셔야 될 텐데 얼마나 많이 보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정확하게 보는가의 문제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